앞에.
아, 따, 살려줘.
야, 쟤네 다 차지 라이플임. 램파트 20. 8킬 20. 8킬 20. <laughs>
<laughs>
어머, 여기 어디? 와. 무서웠다.
타올라라.
뒤에도 있다.
아.
깜빡.
다이조브 만개가 이루.
No, no, no. 뭘 이루야. 뭘 이루야. 뭘 이루야.
너가 해주겠지.
아, 타치 타치.
난 가키타. 나 터치 좀 해줘, 만개야.
되게
고마워.
호라이존 가 앞에 있다.
응. 프라이든 100 데미지. 오, 이거나 받아라. 야, 야, 야.
안 돼.
예?
옥상에 있음.
오케이.
크랙인데? 크랙인데?
퇴근.
나이스.
뭐야? 뭐 왔다.
어?
뭐 왔어?
적 왔어, 적. 에, 뭐야 이거?
엄마 이거 어떻게 올라가냐?
뭔가 또 온다.
와서 죽고 간 거야?
그런 듯? <laughs> 모름.
뭐임? 천사네.
천산 듯. 가요주 데스.
One down, one down. Last one, last one.
이키마스.
どこ だ。
죽여, 죽여.
でも飛んできてないから。
코러스, 코러스.
킹 노크 다운 가나? 아, 키타.
저기 있다. 에? 아닌데? 여기 있다. 너무 먼데?
あ、Another, another, another, another.
야, 배츠다, 배츠, 배츠. 하하하, 배츠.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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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ホライゾン P.
실화야? 後ろ右後ろ右으!
거기 뒤에도 있어, 뒤에.
아, 개 많다. 逃げてる. 만개야, 나 터치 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터치! Touch me! 오케이, thank you. 怖かった.
얘 많이 깠어. Nice.
うんうん。
아, こっちだ.逃げてる.
オッケー。
다들 날아다니네?
오!
안녕하자. 내가 왔다, 내가 왔다. 私が来 た.
응, 배 지켰다.
私が来た. 어디, 어디, 저 어디?
여기, 여기, 여기.
놓고, 놓고 아주 그냥, 어? 올라갔다.
야, 밑에. One down.
나 날아간다.
ホライゾンピ。
오케이, 호라이 다운.
나 숨어.
카우즈 です.
僕、めっちゃロ
아이.
오케이.
<laughs>
ー。あ、いや、え
어머, 어머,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ファイティーン、赤さん。
아카 보여줘! 보여줘! 화이팅!
ナイス。
오!
살려줘! <laughs>
あ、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
来た来た. 아치.
와, 빨간색. 뭐, 돈, 단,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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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뭐, 레킹볼 뭐임? 하나 crack,
え
終わりです.
nice. 또 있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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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laughs> 아, 배츠, 배츠, 배츠.
ああ、あ、いやいやいや。Another, another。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何これ。
내 차이로요.
花ピ。
行きます。 <laughs> 殺す。殺す。
흰시 나이스.
아,
<laughs>
아,
어, 쏜다, 쏜다.
아, 아! 二人チャージライフルだ。
칙쇼 싼 차지 라이플이다. 민나가 차지 라이플이다. 우리 야배.
아, 아, 따, 살려줘.
야, 쟤네 다 차지 라이플임. 칙쇼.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아파.
오케이.
니 미쳤나봐. 개 아파.
<laughs>
아, 나 실패 다 싸.
구소이토 코로스 크레이버다.
나 간다. 밑에다.
램파트 이시. 뒤졌다 너네. 8킬 이시.
え
가효주 데스. 8킬 이시. <laughs>
<laughs>
오. 무슨 야무지네.
얘 하나 크랙. 누웠다.
나이스.
Last one, last one.
크레버로 끝내고 싶었는데. 거치다.
어?
<laughs> 얍! 어! 얍! <laughs> 이 녀석들 차지 라이플 3개를 들다니. 차지 라이플 녀석들 크레버로 혼내줬다.
차지 라이플 녀석들. 나 2명 처치해냈어.
야, 발전했다.
발전했다. 다음은 3kill이다.
아니, 다음 4킬.
<laughs> 왜 그렇게 많이 늘어나는데?
원래 배수로 들어가는 거야.
<laughs>
메시 인시. 아, 오씨. 배츠, 배츠. 원파 오리 데스. 기마스.
랄랄랄랄라.
에, 난데.
<laughs>
구속 게임.
와우.
우리는 멈추지 않기. 내려.
내려.
오시로, 오시로.
얘 크랙. 여기, 여기.
Crack, crack.
오케이. 드론 줄래? 드론?
도망갔나? 그런지.
오크조, 오크전이래, 오크조.
으악!
니게루나.
가보라, 죽어라.
아모아리 데스.
여기, 여기, 여기.
슬라이딩 오케누. 우마이. 어디 있나 찾고 있었는데. 뒤에 있었구나, 만개.
어. 아, 저기서 쏘는 걸?
렉비.
간발에. 영웅 등장. 히어로는 멋지게 등장하는 거지. 아, 배치카나.
하나 더.
아, 배치.
어, 미치겠다. 나 갇힘.
아니야, 나 봐주고 있어. 걱정하지 마. 앞에 맥이 녹아. 응.
하나 크랙.
죽여버려, 만개.
어, 벨진. 나 총알이 없는데?
그래? 나 도로 갈게.
어.
내가 왔어.
나 무빙. 아, 얘도 없네, 총알이.
니파 데스.
다 죽었어?
3파 데스 4분.
아하. 나 총알만 빨리 먹고 와야겠다. 아, 얘도 없어, 총알.
오케이. Nice.
나이스.
오케이.
어?
Nice.
누웠네?
아, 빅 노크다운.
어찌 이겠다? 로바 있었는데?
도망쳤다.
이걸 팀원을 버리고 도망가다니.
이걸 도망가다니, 이 자식.
혼내줘야겠다. 여기 있구만.
참을 수 없다.
아, 피어스.
하나 크랙 앞에 있는 거.
다운, 다운, 다운.
와리.
나이스.
어떻게 저기까지. 와, 저거 올라간 거야.
남자로. 아, 이때. 왜 후타리 젠브이로.
예.
니게 때려.
아! 이 크랙이야.
Nice.
저거 사람 맞죠, 님들? 이쪽 집에 있었는데.
저긴 집이 없는데?
에? 어, 여기 있다.
어.
누워있는 건가?
아하.
어.
아.
여기.
격실을 부셨어요.
에? 저 소리 나.
여기, 여기.
응.
좋고. 고치다. 좋고. 오케이.
아?
조또마떼.
아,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이네.
아!
왜, 혼자 남았나 보다.
4000딜 못한 것 같은데? 10딜 부족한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마지막에 누가 쐈어? 안 돼!
나다!
안 돼! 만개가 한 건 했다!
<laughs>
내가 또 한 번 보여줬다?
만개가 한 건 했다! 안 돼, 내 4000딜!
예! <laughs> 신난다.
안 돼!
<laughs>
안 돼!
<laughs>
안 돼!
만개가 한 건 했다.
<laughs>